그냥 일반전 덱 가지고 할 거면 이거 건틀릿 왜 만들었어? 어? 재미없어. 이거 바꿔줘. 이거 승리 패배 바뀌는 모드 만들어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룬테라로 돌아왔고요. 오늘은 예전에 예고드린 대로 건틀릿이라는 새로운 모드가 추가됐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틀릿이라는 게 저도 정확히 모릅니다, 여러분. 저도 정확히 모르는데 어떤 느낌이냐 하면 옆 동네 돌겜, 이제 하스스톤이라는 게임에 선술집 난투라고 해서 특이한 조건을 가지고 승부를 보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런 모드가 있죠. 그래서 그런 모드를 약간 유사하게 가져와서 건틀릿이라는 이름이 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랭크전과 똑같이 덱과 덱으로 싸우는데 특별한 규칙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는. 제가 예전 공지사항 본 거 기억하는 거로는 약간 테스트 겸으로 해서 일반 덱을 가지고 건틀릿 모드를 처음에 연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다 예능 덱이라서 제가 티어 덱이 없거든요. 그러면 아, 이거 있네. 이게 티어 덱 아닌 티어 덱이죠. 한 2tier 정도 되는. 그냥 하는 건 아니겠지? 뭔가 새로운 규칙이 있겠지? 일단 언다잉으로 해봅시다. 뭐지? 그냥 진짜 재미없는 그건가? 뭐 한번 해봅시다. 뭔가 있겠죠? 티모럭스. 티모럭스? 이거는 이제 고랭크에 있는 사람들도 하겠죠. 오늘 새로 나온 거고. 아, 좀 무섭네? 아, 그냥 이거 일반전처럼 하는 건가? 이번 건틀릿에는 아무 규칙이 없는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시험 테스트용으로 해가지고. 그런 거 같은데? 그러면 이거 건틀릿 하는 의미가 없잖아. 이거 의미가 없는데 이러면? 내가 공격이 아니네? 섭섭합니다. 일단 공격 쳐보자. 티모 같은 거 내면 이거 내고. 번뜩이는 기지? 뭐지? 왜 벌써 쓰지? 뭐지? 어? 어? 용병 아껴. 아, 이번에 근데 건틀릿에 그게 없나 보네요. 그냥 보상만 건틀릿 보상을 넣어놓고 특별한 규칙을 적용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던졌어. 이거 진짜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이러면? 이거는 교환해줘도 됩니다. 교환해도 돼. 아, 이거 진짜 아무것도 없나 본데?
여기까지.
이 친구 웃기는 친구네. 진짜 아무것도 없어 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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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어. 용병 하나 던져봐도 되거든요. 이걸로 가도 돼. 이게 더 세긴 해. 사실 이거 각을 좀 보고 싶긴 하거든요. 상대가 뭐 던지면. 이걸로 갑시다 그냥. 세게 갑시다. 뭐 없는 것 같아. 급하게, 엄청 급하게 템포 땡겼거든요. 이거 막을 수 없어. 그리고 뭐 복수 이런 거 마나 다 털어가지고 쓰지 않는 이상. 봐봐, 이거 번뜩이는 기지. 이거 봐. 되게 안 풀렸다는 거야. 강철단 수호자.
내가 먹겠어.
아, 이거까지 쓸걸. 이거 두 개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 추종자도 없어. 2마나 또 버렸어. 난 계속 살아나. 그리고 개역겨워. 내가 봐도 역겨워. 큰 거 내면 이거 던져도 됩니다. 친구 덱 잘못 짜왔네. 카드 뽑는 실력이 영 아니구만. 건틀릿 같은 거 할 때 챔피언의 의존성이 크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겨우 이렇게 돌아가? 이러면 저 템포 올립니다.
무슨 소리지?
이거는 진짜 자살행위 했죠?
돈만 줘.
이건 참을 필요가 없지.
사냥은 내 담당이야.
이거 제가 참을 필요가 없죠?
유명하면 피곤해진다니까.
이걸 어떻게 막을 거야? 즉발 신속으로 이거 막을 수 있어? 막으면 인정. 막으면 인정한다. 무슨 생각으로 드로우를 땡긴 거죠? 즉발 신속으로 이걸 막는다? 저는 부정적입니다. 그렇죠? 이거 어떻게 막겠어 이걸. 필드 차이. 이걸 럭스 레벨업 한 채로 나와도 못 이겨.
버섯이 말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버섯 판매상이요? 장난치세요 지금? 저를 호구로 보시나요? 딱 대. 목 싹 닦고 기다려. 칼 바로 들이대 줄 테니까. 목 닦고 기다려. 바로 그냥 깔끔하게 두 동강 내버릴 테니까. 어디 이런 근본도 없는 덱으로 건틀릿이 만만해? 이거 봐, 맨날 번뜩여? 번뜩이기만 해. 답은 없어. 번뜩이기만 번뜩이고. 이번 턴에 뭐 어떻게 할 건데? 야, 버섯 한 개 뽑혔네. <laughs> 이게 뽑히네. 실화냐? 10분의 1 확률로 뽑혔네요.
날 따라!
아, 이거는 이번에 버프된 카드죠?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걸어줍니다. 정찰을 위해서 얘가 만약에 공격을 한다? 그러면 저는 드로우를 봅니다. 이거를 그래서 봉인하는 거죠. 공격 못하게. 봉쇄.
다음 턴에 이거 해서 이거 하나 잡고 뭐 끌어 당겨도 되고. 드로우 한 장 줄 거야? 사람 심리상 절대 안 주고 싶거든요. 그럼 공격 안 치죠. 사람 심리상. 특히 지금 공격 칠 타이밍도 아니야. 잡았다. 뭐 피해 3 줘서 뭐 하려고. 뭐 하고 싶은 게 뭐지? 다음 턴은 어떻게 막을 거니? 뭐 막을 수 있는 게 있나? 뭐죠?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이거 센 거 일단 앞에 놔두고
말만 해.
공격합시다. 공격 안 할 이유가 없죠?
여긴 우리 땅이야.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체력 흡수 이런 게 있을 것 같거든요. 안 그러면 항복하고 나갔겠죠? 항복을 안 했다? 아직 뭔가 있다. 일발역전에 무언가가 있다. 심판! 와, 심판? 미친놈 아니야 이거. 심판이 있어? 그래서 이걸 이렇게 맞춰놨구나. 와, 이거 세다. 많이 크네요 이거는. 와, 이거 내가 아니랬네. 이게 또 이렇게 되네. 얼간이 원프. 아, 이거 너 역시 사람은 자만하면 안 돼. 사람은 자만하면 안 돼. 심판을 쓰네. 아니, 피오라를 쓰는 덱도 아니면서 심판을 써? 미친놈 아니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로. 정찰 키워드가 발려있어서 위험하거든요. 아, 너무 신났네. 확실히 끝낼 수 있는 게 아니었으면 승부를 봤으면 안 됐는데. 패스. 공격 치겠죠?
이 숲
이걸로 막으면 되고. 뭐 이거 끌어야 돼. 이거 끌 순 없잖아. 이거 죽여주진 않을 거잖아. 뭐야, 이거 죽여줘 진짜? 이거 진짜 죽여준다고? <laughs> 너무 망설이죠? 이거 하고 또 다시 공격하겠죠? 이거는 빼고 한 이거 두 개 정도로? 넘겨야죠 뭐. 할 수 있는 거 없고요. 그냥 넘기나? 그냥 넘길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이게 공격 칠 것 같은데? 이게 공격 전용이라.
많은 역경 끝에 이 자리에 이르렀다.
아, 시트리아까지 해서 죽이겠다. 이러면 어쩔 수 없죠. 이건 수비를 위해서 쪼개야 됩니다.
아, 공포 근데. 아, 맞네. 이거 공포가 부여되는구나. 큰일 났네 이거 진짜로. 쌉 큰일. 이거 쌉 큰일입니다. 야, 너무 기고만장했네. 이게 또 마지막에 썼어야 됐는데. 아, 서순. 이거 뇌절 오졌다. 너무 루날못인데? 아, 저런 근본 없는 덱한테 지네.
자랑나라 버섯버섯.
진 거 같거든요. 언다잉이 극악무도? 아, 극악무도 나왔으면 이겼잖아. 극혐이야 아주. 한번 걸어봐야죠. 뭐 의미가 없지만 어쩌겠어. 해보는 데까지 해봐야지. 극악무도만 나오면 이길 수 있거든요. 드로우를 최대한 봐야 돼. 버섯 때문에 무섭긴 한데 이기는 수는 이거밖에 없어요. 뭐야, 빨리 해. 빨리 하라고. 역전했다고 지금 잘난 체 하는 거야? <laughs> 존내 안일하게 했네 진짜. 존나 멍청해. 잘 좀 하지. 에이 바보 씨. 이런 수모를 겪다니. 멍청아. 그러니까 좀 잘 좀 하지. 아씨. 원래 살살 능욕하면서 이런 거 여유있게 기다려주고 했어야 됐는데 멍청하게 제가 너무 긴장의 끈을 놓아서 충분히 이거 살살 압박했으면 용병으로 약점 노출 걸어가면서 유리하게 갈 수 있었는데, 아, 정말 아깝습니다. 뭐야 이거 나갔어? 야, 튕겼냐? 튕겼으면 개이득인데? 나갈 이유는 없어요 일단. 갑자기 엄마가 와서 인터넷 선을 뽑았다? 약간 가능성 있어. 그러면 나는 이 기회를 빨리 빨리 잡아야 돼. 엄마가 인터넷선 뽑았다? 있을 수 있습니다. 드로우. 아, 이것도 근데 이기는 수는 아닌데. 나갔는데, 진짜 나갔는데? 이거 뭐지? 나 능욕하는 건가? 뭐지? 몰래카메라인가 이거? 아, 이거 왜 또 몰라의 기록자가 나와? 아, 이거 왜 또 두 개나 나오니? 아, 뭐야. 아, 괜히 설렜네. 이거 졌다. 졌습니다 이거. 아, 끝났네 씨.
에라이 자식이 말이야, 게임하다가 어? 놀릴 줄 사람 놀릴 줄 알고.
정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이 아이 졌다 이거. 버섯 먹고 졌다 이거. 어? 뭐야 그거 극악무도 한번 주면 안 돼? 아 이거 그냥 뽑고 죽읍시다. 바로 공격 치면 근데 끝났거든요. 이거 쓸 새도 없이 신속이라 바로 공격 치면 졌는데. 아이 졌다. 아이 몰라 씨. 안해 안해 안해. 아 이거 졌네 이거. 아 <laughs> 개멍청하게 했네요 진짜. 인정합니다. 하지만 건틀릿은 기회가 한 번 더 있다는 거. 이걸로 확실해졌네요. 그리고 이번 건틀릿은 특별한 조건이 없네요. 아, 세주아니 미스포춘. 제가 또 세주아니 여포거든요. 세주아니는 기가 막히게 잡아. 좋아. 나쁘지 않아.
움직였나?
아 근데 저는 건틀릿에 사실 이거 그거 33짜리 그쵸? 이거 내겠다는 거고. 전 사실 건틀릿에 재밌는 규칙을 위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건데 재밌는 규칙이 없으면 이거 그냥 일반전인데요. 새로운 모드는 아니었습니다. 짜잔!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laughs> 새로운 모드는 아닌 걸로. 아이 참. 처음부터 그냥 재밌게 특별한 규칙 주고 하지. 이거 일 안 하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의심스러워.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여기서 나가야 해.
좀 더 재밌는 모드를 달라.
피와 땀의 악취만큼 좋은 게 또 없지.
이거 왜 그냥 던졌지? 이거 왜 그냥 던졌을까? 아 이거 또 패 더럽게 또 안 잡혀요. 이것도 그지같이 잡혀가지고. 이거 좀 던져야겠는데요? 벌레 컷. 창문에 붙어있는 벌레 컷 했습니다.
오늘은 누구 목에 현상금이 제일 많이 걸렸나?
요즘 여름이라 그런지 벌레가 많아요. 특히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 창틀에 이게 틈이 있어가지고.
행운은 용감한 자의 편이지.
아 이거 자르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대응할 게 있나? 빌지워터 프렐요드 없을 것 같아. 자릅시다. 요건 몰랐지. 그렇죠. 요건 몰랐지.
가진 거 다 내놔.
금방 꽁무니 빼는 거 봐.
이건 뭐 제가 이득 볼 게 없어요. 바로 공격 칩니다. 이거 조금 아깝긴 한데, 여기다 이거 쓰는 거 아깝긴 한데, 뭐 체력 회복해주면서 4로 쓸 수 있다는 거.
심심하지? 그래서 내가 왔어.
오, 좋아. 아니, 도전자 좋은데? 도전자 미쳤네. 도전자 너무 좋아요. 경고의 짠소도 좋고. 다음 턴에 미스포춘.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아, 근데 너무 잘 나왔는데? 세주아니가 나왔어. 세주아니가 나왔어. 약점 노출이라 위험하거든요. 이거 걸리거든. 그렇다고 이걸 좀 터트릴 수도 없고. 아, 애매해. 아, 정말 애매하네요. 아, 너무 안 붙어줬는데? 패스. 공격하겠죠? 였다가 걸 겁니다. 이거 앞도 5대 맞더라도 드로우 봐야겠어요.
폭력으로 다스려주지.
이렇게 한다고? 잠만. 이걸 이렇게 하시겠다. 오히려 좋아. 걸고 데미지를 줘놓는다. 혹시나 극악무도로 끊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막읍시다. 드로우 중요해. 아, 감염된 관리 나쁘지 않아. 이걸로 딱 할 수 있어. 일단 내놓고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내놓고 여기까지. 용병. 이거 괜찮거든요. 이걸로 한번 간 살짝 보는 거? 이걸 간 한번 살짝 봅시다.
돈만 줘. 사냥은 내 담당이야.
착! 여기에 대응을 할지 안 할지. 혹한의 분노 있을 수 있거든요. 섬길잡이.
바다는 우리의 항로를 기억한다.
아, 이게 또 2짜리가 나오네. 역겹네. 이거는 여기도 걸고. 뭔가 보호할 카드가 분명히 있긴 있어요. 다 털어야 돼, 이번 턴에. 아낄 틈이 없어. 카드 4장 상대. 기껏 해봐야 버프 카드일 거거든요. 데미지 주고 혹한의 분노는 있을 수 있어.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다.
혹한의 분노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쵸? 이건 있을 수 있어. 여기까지는 예상했습니다.
스포춘 잘 죽였고, 드로우 한 장. 극악무도 2개. 아, 근데 언다잉 덱인데 죽지 않는 자가 안 나와서 이거 못 쓰거든요. 아니, 너무 늦었어. 너무 안 나와서 지금 망했어요. 언다잉이 절대 티어 덱일 수 없는 이유, 이것 때문이죠.
유명하면 피곤해진다니까.
절대 티어 덱일 수 없어.
넌 원래 이렇지 않았지.
아, 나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거, 아, 이걸로 언다잉이 안 나와서? 개역겨워 진짜. 에라이.
오, 좀 하는데?
아이씨. 아이씨, 잠만.
내 물건은 말이
아, 이 암상인 미쳤네. 아, 이걸로 막아서 이거 했어야 되는데 내가 뭐야. 나 왜 내절했어? 아, 왜 내절했어? 이걸로 막아서 이거 1로 만들었어야지. 왜 체력이 나 3인 줄 알았지? 내절 오졌다. 개극혐이네요 진짜. 이걸 쓰는 것도 에반데. 아, 이거 쓰는 거 에반데. 얘가 뭘 들고 왔니 또? 제일 밑에서 가져가죠 이젠.
어디서나 가격만 알면 되지.
또 암상인. 미친놈이네 저거. 이거 봐, 이 카드는 맨 아래에서 가져오든 아니든 빡치는 건 매한가지예요. 이제 나오면 뭐하니? 존내 늦게 나와 진짜. 아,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식으로 빠지고 하면.
인도
아, 이것도 1체력이 아니네. 아이씨. 고대 바위하고, 와, 저걸 뺏어왔네. 아, 미친. 개역겹네 진짜. 아, 개억울하네. 야, 건틀릿 망했다 이거. 새로운 거 하지 마세요. 건틀릿 이거 새로운 규칙 만들어줘. 그 유닛 바뀌는 거 해줘 이거. 어?
언제
드로우 내가 뽑고 싶은 거 막 뽑게 해줘. 아, 존내 역겹잖아 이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그냥 일반전 덱 가지고 할 거면 이거 건틀릿 왜 만들었어? 어? 아, 재미없어. 이거 바꿔줘. 이거 승리 패배 바뀌는 모드 만들어줘. 두 개 있나 보다. 이거 승리 패배 두 개 만들어줘. 역졸렉스.
안해, 안해. 건틀릿 안해. 건틀릿 노잼. 건틀릿 망했어. 왜 쓸데없이 이거 7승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뺏겨올 거면 좀 잘 뺏겨오지 이거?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덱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